연비와 정숙성 둘 다 잡을 수 있는 준대형 세단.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그랜저 IG 하이브리드입니다. 익스클루시브 등급이고요. 2018년식에 주행거리는 13만 6,750km입니다. 하이브리드 차량이 처음이신 분들을 위해서 하이브리드의 장단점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하이브리드 차량의 가장 큰 장점은 뛰어난 연비입니다. 동일한 그랜저 IG 2.4의 경우 연비가 11.2 정도 나오고요. 3.0은 10.1입니다. 반면에 이 차와 같은 하이브리드 2.4인 경우에는 연비가 16.2가 나오죠. 즉 같은 배기량의 내연기관에 비해서 연비가 30% 이상 좋습니다. 물론 개인의 운전 습관에 따라서 연비는 좀 더 달라질 수도 있겠지만요. 두 번째 장점은 조용함입니다. 전기 모터로만 구동되는 구간에서는 전기차와 마찬가지로 아주 조용합니다. 다만 엔진이 개입하기 시작하면은 이질감이 느껴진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하지만 IG의 경우에는 전작인 HG에 비해서 그 이질감이 많이 개선이 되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실제로 IG 하이브리드를 타시는 실차주분들의 리뷰를 보시면은 많이 참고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무래도 엔진이 개입하기 시작하면은 어느 정도의 소음과 진동이 생기는 것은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래도 전기만으로 구동이 되고 있는 부분에서는 정말 조용하다는 사실만큼은 인정하지 않을 수가 없죠. 그리고 세 번째 장점, 하이브리드 경우에는 브레이크를 밟았을 때 회생제동을 이용해서 전기를 발생시키고 브레이크 패드를 잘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브레이크 패드가 잘 소모되지가 않죠. 이런 면에서 조금이라도 유지 비용을 절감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러면 하이브리드 차량의 단점은 어떤 게 있을까요? 신차의 경우에는 동일한 등급의 내연기관 차량에 비해서 거의 400~500만원 정도 가격 차이가 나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중고차의 경우에는 그 가격 차이가 굉장히 줄어들거나 잘 안 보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초기 비용이 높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은 그렇게 큰 단점이 아닐 수도 있겠네요. 두 번째 단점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은 트렁크 공간이 약간 좁다는 것입니다. 하이브리드의 경우에는 트렁크 아랫부분에 하이브리드 관련 부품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내연 기관에 비해서는 아무래도 공간이 약간 줄어들 수밖에 없어요. 세 번째로는 유지보수 비용인데요. 하이브리드 차 절대로 사지 마라, 이런 내용의 유튜브 영상들을 보면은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고가의 하이브리드 관련 부품들입니다. 그러면서 하이브리드로 인해서 절약한 비용들은 결국 하이브리드의 비싼 부품품 값으로 다 나간다라는 말도 있는데요. 이거는 사실은 아니죠. 좋은 연비로 인해서 비용을 아끼게 되는 것은 누구나에게 적용되는 거지만 하이브리드 관련 부품이 고장나서 비용이 나가는 경우는 그렇게 흔한 일은 아니기 때문이죠. 하이브리드 관련 부품 자체가 고장률이 낮아요. 잘 고장나지가 않습니다. 대부분이 모터라든가 이와 관련된 전자기기들인데 고장이 잘 나는 부위가 아니에요. 현대자동차 홈페이지에서는요, 하이브리드 전용 부품의 경우에는 10년 20만 킬로미터까지 보증된다고 돼 있어요. 여기서 하이브리드 전용 부품이라는 것은 고전압 배터리, 구동 모터, 그리고 HPCU라고 하는 제어용 부품입니다. 이외에 하이브리드용 부품이라고 흔히 생각할 수 있는 HSG, 즉 hybrid starter generator는 하이브리드 전용 부품이 아니기 때문에 만약 이 부분이 고장이 난다면은 10년 20만 킬로 보증을 받을 수 없고 자비로 수리를 해야 합니다. 그리고 HSG 같은 부품이 고장난다고 해서 몇백만 원씩 들고 이런 것도 아니고 내연기관의 alternator에 비해서는 조금 더 비싸고 공임이 조금 더 들 수 있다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하이브리드 부품 자체가 그렇게 고장률이 높은 편이 아닙니다. 하이브리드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런 부분도 한번 잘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외관을 천천히 둘러보시는 동안에 주요 옵션 안내드리겠습니다. 블루링크, 정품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후측방 경보 시스템, 전좌석 열선 시트와 앞좌석 통풍 시트가 갖춰져 있고요. 핸들 열선, 그리고 전좌석 풀 에어백으로 되어 있습니다. 하이패스 및 ECM 기능이 있는 룸미러, 스마트 키는 두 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Adaptive 기능의 LED 프로젝션 헤드램프가 되어 있고요. 운전석, 동승석, 전동 시트, 그리고 운전석 메모리 시트가 되어 있습니다. 기타 옵션들도 쭉 읽어드리겠습니다. 차량 외관 보시는 동안에 옵션 한번 쭉 보세요. 가죽 시트, 전동 접이 사이드 미러, 알루미늄 휠, 열선 steering wheel, 전동 조절 steering wheel, steering wheel 리모컨, power door lock, power steering wheel, power window, 브레이크 잠김 방지, 미끄럼 방지 TCS, 차체 자세 제어 장치, 타이어 공기압 센서, 주차 감지 센서, 크루즈 컨트롤, 전자식 주차 브레이크, full auto 에어컨, 무선 도어 잠금 장치, rain 센서, auto light, 블루투스, USB 단자, AUX 단자 등이 있습니다. 뒷유리 썬팅 상태 좋고요. 들뜨거나 한 것은 보이지 않습니다. 이번엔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트렁크의 너비 자체는 IG 가솔린 모델과 같은데 트렁크 커버 아랫부분에 하이브리드 관련 부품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전체적인 공간은 가솔린 모델보다는 약간 작습니다. 타이어는 폭 225에 편평비 55이고요. 17인치 알루미늄 휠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번엔 타이어 tread를 한번 측정해 보겠습니다. 신품 타이어의 경우 tread 깊이가 7.5에서 8mm 정도 되거든요. 앞바퀴는 5.39mm, 대략 5.4mm 정도가 남았는데 이 정도면은 새 타이어 대비 60에서 65% 정도 남은 겁니다. 뒷타이어는 tread가 6.29, 즉 6.3mm 정도 남았는데 이는 새 타이어 대비 80% 정도 tread가 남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정도면 당분간은 타이어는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휠 상태를 살펴보겠습니다. 운전석 앞바퀴부터 볼 텐데요. 전체적으로는 깨끗한데 흠집이 좀 나있죠? 그리고 휠 캡이 약간 손상되어 있습니다. 이번엔 운전석 뒷바퀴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도 휠이 약간 긁혀 있고요. 휠 캡도 좀 손상되어 있습니다. 조수석 뒷바퀴 쪽을 보실까요? 여기도 휠이 약간 긁혀 있고 휠 캡이 약간 손상되어 있고, 여기 휠이 약간 긁혀 있죠. 조수석 앞바퀴입니다. 여기는 긁힌 자국은 없네요. 근데 휠 캡은 여기도 좋은 상태는 아닌 것 같아요. 이번엔 시트 보실까요? 시트 중에서는 운전자가 계속해서 타고 내리는 것을 반복하기 때문에 운전석의 좌측 부분이 가장 많이 해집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좌측 부분에 약간 사용감은 보이는데 그래도 상태가 좋은 편이에요. 동승자석도 상태 좋고요. 뒷좌석도 상태는 좋습니다.
뒷좌석 armrest를 젖히면은 뒷좌석 armrest에 있는 수납함에도 USB 단자와 시거잭이 하나 있습니다. 기다란 물건을 트렁크까지 넣을 수 있게 구멍이 있죠. 루프 쪽에도 담배 자국이라든가 오염된 자국 없이 깨끗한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간주행등과 전조등 모두 LED가 적용되어 있고요. 전조등은 프로젝션 타입이라서 빛을 모아서 더 멀리까지 보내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익스클루시브 등급에는 어댑티브 헤드램프, 즉 조향 가능 전조등이 적용된 모델이라서 주행 시 핸들의 움직임에 따라서 전조등 각도를 좌우로 조절해 줍니다. 그래서 야간에 운전자의 시야를 확보하기가 더 쉬워지죠. 미등에도 LED 램프가 적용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다음에 전동 시트가 있고요. 요거는 좌석을 앞으로 뒤로 움직이게 하는 그런 옵션이고, 요거는 등받이를 기울였다가 세웠다가 이렇게 할 수 있죠. 그리고 요거는 이 부분을 나오게 할 수가 있습니다. 요걸 누르시면은 잘 보시면은 나오죠. 이렇게 다시 누르면은 들어갑니다. 요 부분, 요 쿠션 부분을 조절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요건 뭐냐면은 그 허리를, 요 허리 받침대를 조절해 주는 겁니다. 자, 보시면 요거를 이쪽으로 누르면은, 자, 보실까요? 이 허리 받침대가 카메라는 잘 안 보이는데 나왔다가 들어갔다가 보이시나요? 그리고 위 아래로 방향을 바꿀 수가 있어요. 이렇게 허리 받침을 나오게 하고 들어가게 하고 위치도 위 아래 이렇게 조절할 수가 있는 그런 옵션입니다. 요 그 시트 포지션이랑 사이드미러 포지션 요것도 운전하실 때 조절을 하시죠. 이 스티어링 핸들도 요걸 이용해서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전동식으로 돼 있어서 집어넣었다가 당겼다가 위로 올렸다가 내렸다가 이렇게 핸들의 위치, 그 사이드 미러의 위치, 그리고 시트의 위치, 여기 버튼에다가 저장을 할 수가 있어요. 사용자별로다가 여긴 두 개까지 저장할 수 있게 되어 있죠.
윈도우 및 사이드미러 조정 관련 버튼들은 모두 다 작동을 잘 하고 있습니다. 계기판에 별다른 경고등은 뜨지 않고요. 지금 시동이 켜진 상태인데 엔진은 돌아가지 않고 있어가지고 굉장히 조용한 상태입니다.
블루투스 그리고 오디오 조정 버튼들이 있고요. 오른쪽에는
계기판 메뉴 및 크루즈 컨트롤 관련 버튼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메뉴를 이렇게 선택해서 타이어 공기압이라든가 표시가 되고요. 여러 가지 옵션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지원되고요. 여기 유명한 시계도 같이 있죠. 내비게이션 터치는 잘, 모니터는 잘 작동을 합니다. 내비게이션과 오디오 관련 물리 버튼들도 잘 작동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블루링크도 있죠. 블루링크도 연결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버튼은 기어가 R에 있지 않고 N이나 D단에 있을 때도 이 버튼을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후방 카메라로 뒷면을 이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요거는 뭐냐면은 경보가 뜹니다. 이렇게 경보가 뜨는 게 보이죠? 이쪽에 장애물이 있다는 표시예요. 지금 계속 경보가 울리죠. 근데 만약 이런 게 거슬린다 그러면 요걸 끄시면 되는 거예요. 이걸 끄시면 이렇게 없어지죠. 표시가 없어지고 소리도 나지 않고요. 하지만 보통 때는 이걸 켜두시는 게 좋으시겠죠. 전방이나 후방에 장애물이 있는 경우에는 그걸 감지해 가지고 경보를 울려주는 버튼입니다. 자, 후진기어 넣었을 때 후방 카메라 잘 나옵니다. 주행 중에 있는 모니터에서 이렇게 하이브리드 관련 정보를 확인할 수도 있고요. 지금 연비라든가 뭐 에너지 흐름도 이런 거 누르면은 지금 엔진이 작동 중인지 모터만 작동 중인지 뭐 이렇게, 그리고 배터리 지금 현재 상태도 나오고요. 지금 여기 보시면 현재 그 배터리 상태를 보여주거든요. 이 고전압 배터리를 말합니다. 하이브리드 배터리. 요 보통 하이브리드 주행하실 때는 요 충전 상태가 가운데에서 왔다 갔다 해요. 너무 밑으로 내려가거나 너무 꽉 차서 이렇게 위로 올라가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그래서 가운데서 왔다 갔다 하면서 그 최적의 연비를 낼 수 있도록 얘가 조정을 해주거든요. 그 이상이 아닙니다. 실내 ECM 미러 그리고 하이패스 되고요.
ECM 미러라는 것은 빛 센서가 있어가지고 뒤에서 너무 밝은 빛이 들어오면은 자동적으로 거울을 어둡게 해가지고 눈부심을 방지해주는 기능입니다. 하이패스 단말기가 룸미러에 내장되어 있기 때문에 별도의 단말기는 필요하지 않습니다. 운전좌석에 있는 멋진 내 모습, 그리고 동승좌석에 있는 애인 혹은 멋진 배우자의 모습을 확인할 수 있도록 sun visor mirror에 라이트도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에어컨을 켜보겠습니다.
하이브리드 차량은 엔진이 돌아가고 있지 않아도 배터리만으로 에어컨 컴프레서를 돌릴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찬바람이 나오는데요. 배터리가 작기 때문에 전기차만큼 오래 돌릴 수는 없고 에어컨을 계속 켜두면은 금방 엔진이 개입을 하게 됩니다.
에어컨 잘 작동하고요.
운전석, 동승좌석 모두 3단계 조정이 가능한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뒷좌석에도 2단계로 조정 가능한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겨울철에 손을 따뜻하게 해줄 수 있는 핸들 열선 들어가 있고요. Driver only 버튼을 누르시면은 동승좌석 쪽으로는 온풍이나 에어컨 바람이 가지 않습니다. 운전자 쪽으로만 따뜻한 바람이나 에어컨 바람이 오게 할 수 있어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가 들어가 있어서 오토 홀드 기능이 가능하고요. 드라이브 모드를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드라이브 모드는 에코, 스포츠, 노멀 이 셋 중에 선택이 가능해요. 센터 쪽에는 USB 단자와 AUX 단자가 하나 있고요. 12V 시거잭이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소지품을 넣어둘 수 있는 수납함이 있고 뚜껑도 닫아놓을 수가 있습니다. 앞쪽에 있는 실내등도 모두 잘 작동하고 있습니다. 뒷좌석에 있는 실내등도 잘 작동을 합니다. 후측방 충돌 경고 버튼, ESC off 버튼 등이 있습니다.
필요하시면 화면을 정지하시고 성능 보증서를 보시면 됩니다. 조수석 펜더와 트렁크 리드 단순 교환 있고요. 엔진과 미션에 이상이 없는 누유와 누수 없는 상태 좋은 차량입니다. 그랜저 IG 하이브리드 익스클루시브 등급이고요. 2018년식의 주행거리는 13만 6,750km입니다. 짙은 회색의 엔진은 2.4 MPI 엔진입니다. 조수석 앞펜더와 트렁크 리드의 단순 교환만 있는 상태가 아주 좋은 차량이고요. 앞좌석에는 이중접합 차음유리가 있어서 외부 소음을 잘 방지해줍니다. LED 프로젝션 타입 어댑티브 헤드램프, 블루링크 정품 네비게이션, 후,측방경보, 앞좌석엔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그리고 뒷좌석에는 열선 시트가 있습니다. 열선 핸들, 그리고 전좌석 풀 에어백, 하이패스 룸미러, 스마트키 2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판매가는 1,650만원이고요. 할부도 가능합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댓글이나 문자, 전화로도 언제든 문의해주세요. 감사합니다.